요즘 자동차 시장의 핫 이슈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첫 출시 후 매년 육만 대 이상 팔리며 국내 중형 에스유브이 판매량 일 위를 이어온 사 세대 엠큐포의 부분 변경 모델인데요. 이미 기존의 계약 대기가 밀려있는 상황에서 사전 예약을 따로 진행하지 않아 신규 계약자들의 기나긴 출고 대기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신형 쏘렌토의 변화 포인트를 간단히 살펴보고 사전 예약 없이도 빠른 출고와 추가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존 모델의 인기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신형 출시에 대한 찬반이 많았지만 실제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디자인이 공개되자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서 선보인 신형 셀토스와 모닝에 적용된 기아의 패밀리룩이 새롭게 해석되어 볼륨감 넘치는 에스유브이 이미지로 재탄생했어요. 경쟁 모델인 싼타페 풀 체인지 디자인과는 느낌이 전혀 다르죠. 강인한 오프로더의 이미지로 바뀐 싼타페와 달리 쏘렌토는 세련된 도심형 에스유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신형 쏘렌토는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이륜구동과 사륜구동 모델로 출시되는데요. 이번에 싼타페가 국내 에스유브이 최초로 디젤 엔진을 단종시키면서 중형 디젤 에스유브이 수요가 이쪽으로 몰리게 될 가능성도 있다고 해요. 실내는 한층 세련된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와 터치식 인포테인먼트 및 공조 전환 조작계, 수평형 에어 벤트 등이 적용되는데요. powertrain에 따른 trim 및 옵션 차이 없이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시그니처 그래비티까지 총 네 개 trim으로 운영됩니다. 디지털 센터 미러와 sequential turn signal 헤드램프 기능도 새롭게 추가되었고요. 색상은 다섯 개의 외장 색상과 세 개의 내장 색상이 있습니다. 신형 쏘렌토 가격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 기준 프레스티지 삼천오백육만 원, 노블레스 삼천팔백이십이만 원, 시그니처 사천백사만 원, 그래비티 사천백구십삼만 원으로 내연기관과 하이브리드 모델의 trim별 가격이 적게는 백오십육만 원에서 최대 이백십만 원까지 인상되었습니다. 편의사양 개선과 물가 상승률을 고려했을 때 그렇게 나쁜 인상폭은 아니지만 솔직히 부담이 커지기는 했네요. 이번 쏘렌토 페이스리프트는 별도의 사전 예약 없이 기존 계약자들이 신형으로 계약을 전환하는 컨버전을 시행한 후 해당 수량의 배정이 끝나고 나면 신규 계약자들의 배정이 시작됩니다. 이번에도 하이브리드 모델의 수요가 압도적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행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이 이 년에 가까운 엄청난 출고 기간이 걸렸던 만큼 신규 계약자분들께서는 상당 기간 대기가 필요할 전망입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구매 방법으로 순번을 앞당길 수 없는 상황에서는 빠른 출고와 추가 할인이 가능한 장기 렌트를 전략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신형 쏘렌토를 장기 렌트로 계약하실 경우 일반 구매로는 받을 수 없는 추가 할인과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렌트사가 제조사로 직접 대량 발주를 넣어 재고를 확보해두는 선도구매 시스템 덕분입니다. 일단 이렇게 선발주를 넣은 차량은 회사 간의 계약이라서 별도의 빠른 생산 일정이 잡힙니다. 고객은 이미 생산이 완료된 차량 중 원하는 사양을 선택해 계약하는 것이기 때문에 평균 일주일이면 출고 받을 수 있어요. 소비자 데이터를 분석한 후 선호도 높은 사양 구성으로 다양하게 주문해두어 옵션 선택의 폭도 넓은 편이고요. 또한 렌트사는 차량을 구입해올 때 십 퍼센트 면세 혜택과 대량 주문에 따른 특판 할인을 중복으로 적용받는데요. 이렇게 할인된 가격을 가지고 견적을 짜기 때문에 고객에게도 그 혜택이 돌아가게 됩니다. 또 여기서 만기 잔존가치, 즉 내가 타지 않는 중고차 값은 처음부터 견적에서 빠집니다. 그래서 월납입금이 할부보다 훨씬 적고 이자도 아낄 수 있죠. 차를 내 명의로 등록하는 게 아니니 이전 등록비를 낼 필요가 없고 자동차세, 보험료 역시 월이용료에 모두 포함되어 있어 목돈 지출에 대한 걱정도 사라지게 됩니다. 최소한의 고정지출로만 신차를 운용하고자 하는 분들께는 최적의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업자분들께서는 뛰어난 절세 효과까지 보실 수 있고요. 이 년에서 오 년까지의 계약기간이 종료된 후에는 그대로 인수도 가능해서 비용 부담 없이 신차를 구매하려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전국 수십 군데 렌트사의 선구매 사양이나 특판 할인율이 동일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양의 신형 쏘렌토를 더 저렴하게 계약하고 싶다면 반드시 여러 곳을 비교해보시는 게 좋은데요. 그 수가 워낙 많고 제휴사에게만 제공되는 비공식 프로모션 혜택들도 있는 데다 할인율이 높은 선호 사양 재고는 경쟁이 치열해 빠르게 소진되기 때문에 전문업체를 통해 선구매 할인 재고 선점 신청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눌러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사전 예약 문의를 주시면 전문 플래너가 고객분의 조건을 파악한 후 최대 할인율이 적용된 견적 안내와 재고 우선 선점까지 도와드립니다. 전 직원 연봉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수수료 걱정 없이 상담부터 계약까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월 삼만 원만 줄여도 사 년이면 백오십만 원 가까이 아낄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셔서 신형 쏘렌토 사전 예약 더 저렴하게 하시기 바랄게요. 인기사양 할인 재고는 경쟁이 치열하니 최대한 서둘러 문의해 주시고요. 만약 꼭 신형이 아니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남아있는 현행 재고 할인이 정말 큰 폭으로 들어가고 있으니 이것도 함께 알아보시면 좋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